매생 첫 세르니움 길돌은 투킬이 나서 생각보다 할만했지만 엘몬을 극딜로 한참 지져도 죽을 생각이 없었고 어빌 반값 이벤트라 상추됨 매획을 저격했는데 크왁이 나와서 임시 어빌 종결도 해버리고 이중 마약 버프 떡꼬치까지 주길래 무릉 진심 모드로 쳤더니 제일 중요한 길드 노블을 안 썼네. 지난주보다 1층이 올랐지만 찝찝한 기분. 지금까지 관심도 없던 무릉도 치고 환산 주스택까지 계산한 이유는 바로 보스를 어디까지 잡을 수 있는지 측정하기 위한 수단이었죠. 그동안 사냥한다고 보스는 관심도 없어서 루시드가 처음 나왔을 때 그때 노멀 파티격으로 하고 이후에 나온 윌, 더스크, 둔켈 등 싹 방치했어요. 아, 가엔슬은 노멀에서도 가엔링 나오길래 처음 나왔을 때 시세가 100억 이상이라 열심히 돌았지만 안 나왔던 기억이. 밑밥을 엄청 깔아뒀지만 보스 패턴을 아예 모르는 것도 아니고 만약에 하드 스우를 깨버리면 이거 이거 그라운드 요동친다임. 해도도 안 까이고 1패 컷. 벽선부 맞추겠다고 스우 유인까지 하는 센스. 그럼 뭐하냐고. 극딜 쓸 때 인피가 없는데. 에휴.
쭈빼기.
엘리베이터 타다가 죽고 시드링 바꾸다 죽고 왜 Ethereal Form 꾹 누르는 거 아님? 3패를 2데카 들고 오는 순간부터 클리어는 힘들다고 생각했어요. 보스 하나는 나도 알거든. 패턴 진짜 지랄 같다는 거. 시원하게 극딜 한번 넣고 첫 하드 스우 솔플 도전은 10분도 못 버티고 데카아웃. 데미안은 하드 스우 잡고 나서 도전할 거니까 조금만 기다리라고. 가엔스 일진 담당 썬콜. 하드 스우라 생각하고 극딜 시원하게 패버리기. 너무 팼나? 사냥이나 하라고 경축비 하나 주네. 오랜만에 파풀마도 먹었지만 아까 하드스우 깼으면 무컴마. 유니온 강한불 던져서 럭 추호 뽑았는데 신규 직업 칼리가 나온 지 얼마 안 돼서 그런가 110급초비 10억에 팔리네. 세르니움 심볼을 캘 뿐만 아니라 경험치 댕꼬린 1일 퀘스트도 안 빠지고 열심히 해주고 있어요. 입문을 제외한 몽파도 하루에 두 판씩 치료 배지를 얻기 위해 달리고 있는 중. 입문이 빠졌는데 3.2% 경험치 달달하게 챙겨갑니다. 일주일 동안 진행하는 헤이스트, 경쿠, 2배 쿠폰, 이꼴, 유니온 구원, 제획비, 경축비 넉넉하게 준비 완료.
오케이.
그리고 헤이스트 이벤트 기간 전에 꼭 각종 주문서, 기타 아이템 정리를 해줘야 해요. 그 이유는 이벤트 때 사냥을 많이 하니까 물량이 넘쳐서 시세가 떨어지고, 반대로 경쿠는 소모가 많이 되기 때문에 경쿠 시세도 뻥튀기 될 확률이 높아요. 헤이스트 이벤트 2주 하면 첫 주는 경쿠 시세가 미친 듯 오르지만 2주차가 되면 가격이 보통 떨어지더라고요. 제획비, 경축비는 물론 주니퍼베리 씨앗 오일도 가격이 올라간다는 점. 푹 자고 헤이스트 달릴 생각에 어제 너무 일찍 잤나? 빨리 일어나줘서 억지로 누워있다가 헤이스트 시작 전에 워밍업 할 겸 오랜만에 경구 하러 왔어요. 혹시 구독자님?
Nope.
너도? 응, 나도. 아침이라 사람 없을 줄 알았는데 다음에도 또 뿌려주고 싶게. 빌런도 없고, 앙. 기분 좋아. Haste 시작 전에 경험치 얼마나 먹는지 먼저 15분 측정부터 해봤어요. 6분 말고 15분을 측정해야 룬 시간도 포함돼서 경험치 측정이 조금 더 정확하더라고요. 아, 현상금, 블루포탈은 제외된 기준이라 경험치 플러스 알파가 될 수 있다는 점. 15분 측정 결과 몹 3880마리, 경험치 405억, 메소 약 2천만 정도. 시간당 경험치 5% 정도 먹고 있네요.
룬의 경험은 끼고 사냥 중이시죠?
당연한 걸 물어보려고 뛰어왔니? 이번 이벤트는 특히 눈뽕이 진짜 심한데 지금부터 눈뽕 조심하세요. 벌써부터 메이플 렉 걸리는 소리 여기까지 들린다. 정신도 없네. 이건 시작에 불과했다는 걸 잠시 후 알게 되는데. 1일차 레벨 263 9.6% gemstone 22개 마무리. 경험치 풀 도핑으로 시작하는 2일차. 유니온 부원은 덤. 룬에 맞춰서 어제 보상으로 받은 스페셜 딜리버리 쿠폰을 사용해 줄 거예요. 어제보다 오늘 더 정신 없을 겁니다. 내 캐릭터도 잘 안 보이네.
혹시 노안이셈?
현상금 포탈까지 부지런히 다녀오니까 2시간에 16%라니 참고할 만하네. Haste 이벤트로 엘몬이 자주 뜨고 그 말은 엘보도 자주 뜬다는 말입니다만 포스 채워지니까 잡히긴 하네. 2일차 레벨 263, 68.2%. 누적 gemstone 117개, 메소 11.1억.